설날 특집 방송, 임영웅의 스타디움과 정동원의 새해 프로그램 크리스마스 총동원, 이찬원의 트로트 대잔치와 TV조선에서 대결. 2025년 설날, 한국 방송계는 그 어느 때보다 특별한 방송들을 준비하며 시청자들을 맞이하려고 한다. 트로트의 강자들인 임영웅, 정동원, 이찬원이 각각 준비한 프로그램들이 설날 특집 방송의 주요 프로그램으로 방영될 예정이기 때문이다. 이번 설날 방송은 그 자체로 큰 화제를 모은다. 이유는 각 프로그램들이 방송을 통해 얼마나 많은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사랑을 받을지, 또한 이들의 시청률 경쟁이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한 기대감 때문이다. 이번 설날 특집 방송은 트로트의 대표적인 스타들이 각자의 매력을 뽐내는 자리이기도 하다. 임영웅의 스타디움, 정동원의 크리스마스 총동원, 이찬원의 트로트 대잔치가 방송되며 이들 프로그램은 각각 매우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 방송국들은 설날을 맞아 특집 프로그램을 준비하는데 이번 방송에서는 팬들이 사랑하는 트로트 스타들이 모두 등장해 그들의 인기를 더욱 확고히 하고 새로운 팬층을 형성하는 중요한 기회를 갖게 된다. 이번 방송은 특별히 3명의 트로트 스타가 각기 다른 스타일로 시청자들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각 프로그램은 그 자체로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방송을 통해 이루어지는 팬덤의 확장이나 시청률 경쟁의 결과는 한국 방송계에 또 하나의 중요한 이정표를 찍게 될 것이다. 이 기사에서는 이번 설날 방송의 주요 프로그램들인 임영웅의 스타디움, 정동원의 크리스마스 총동원, 이찬원의 트로트 대잔치에 대해 자세히 다루며 이들 프로그램이 가진 의미와 시청률 경쟁에 대해 심도 깊은 분석을 시도해보려 한다. 1. 임영웅의 스타디움 영화. TV조선에서 방송. 임영웅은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이다. 그가 가진 음악적 능력과 무대에서 보여주는 카리스마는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임영웅은 미스터 트롯을 통해 대중에게 큰 인기를 얻었고 이후 각종 방송과 공연을 통해 그 인기를 더욱 확장해 나갔다. 그가 이번 설날에 방송될 스타디움 영화로 돌아오는 것은 그의 팬들에게 또 다른 기쁨을 선사할 것이다. 임영웅의 스타디움 영화는 그가 첫 번째로 진행한 스타디움 공연을 담고 있다. 이 영화는 영화관에서 상영되었으며 약 35만 명 이상의 관객이 관람했다. 이는 이미 그 자체로 엄청난 성과이다. 하지만 이번 방송은 임영웅의 팬들이 더 많이 이 영화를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 방송을 통해 영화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되면서 그동안 공연을 직접 보지 못한 팬들이 임영웅의 무대와 공연을 집에서 즐길 수 있게 되기 때문이다. 스타디움 영화의 방송은 2025년 1월 29일 설날을 맞아 TV조선에서 오후 6시 50분에 방영될 예정이다.
원래는 밤 10시로 예정되어 있었지만 많은 중장년층 팬들의 요청에 따라 방송 시간이 앞당겨졌다. 이는 임영웅의 팬층을 고려한 결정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편안한 시간에 영화를 시청할 수 있게 된다. 방송을 통해 스타디움 영화가 다시 한번 큰 관심을 끌게 될 것이며 임영웅의 팬덤은 더욱 확대될 것으로 예상된다. 이 방송이 특별한 이유는 단지 영화 자체가 인기를 끌기 때문만이 아니다. 이 방송은 임영웅이 그동안 보여준 팬들에게 대한 애정과 의리를 더욱 드러내는 방송이기도 하다. 임영웅은 자신을 가장 먼저 대중에게 알린 방송인 TV조선과의 인연을 중시하여 다른 방송사의 요청을 물리치고 TV조선을 선택했다. 그는 미스터 트롯을 통해 대중의 이름을 알렸고 그 방송에 대한 고마움을 여전히 간직하고 있다. 그런 점에서 이번 방송은 임영웅이 자신이 걸어온 길과 그를 만들어준 방송사에 대한 의리의 표현이라고 볼 수 있다. 2. 임영웅의 팬덤 확대 기회. 스타디움 영화가 방송을 통해 방영되는 것은 단순히 팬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바로 이 방송을 통해 임영웅의 팬층이 더욱 확장될 수 있는 중요한 기회를 맞이하게 된다는 점이다. 지금까지 이미 많은 사람들이 임영웅의 공연을 본 적 있지만 TV 방송을 통해 영화를 보게 되면 그 수는 훨씬 더 많아질 것이다. 영화관에서 본 35만 명의 관객 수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집에서 이 영화를 볼 기회를 갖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중 많은 이들이 임영웅의 음악과 그의 공연에 매료되면서 자연스럽게 임영웅의 팬이 될 가능성이 크다. 특히 임영웅의 노래는 그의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에게도 큰 영향을 미친다. 그의 가창력과 매력적인 음색은 한 번 듣고 나면 쉽게 빠져들게 만든다. 그가 부른 곡들은 깊은 감동을 주며 그의 팬층은 더욱 넓어질 것이다. 임영웅의 노래를 듣고 빠지지 않는 사람은 없다. 그의 노래에는 그런 마력이 있기 때문이다. 이번 방송을 통해 임영웅의 매력을 새롭게 발견하는 이들이 많을 것이다. 이 방송은 그동안 임영웅을 모르고 있었던 사람들에게 그를 소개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이다. 그렇게 방송을 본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그의 팬이 되어 그를 지지하고 응원하게 될 것이다. 3. 정동원의 크리스마스 총동원. ENA 방송 정동원의 크리스마스 총동원은 지난해 연말 콘서트에서 촬영된 공연 실황을 담은 영화다. 이 영화는 정동원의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으며 이번 설날 특집 방송을 통해 또 다른 전환점을 맞이하게 된다. 영화는 ENA 방송에서 1월 29일 오후 6시 40분에 방영될 예정이다. 정동원은 임영웅과는 다른 매력을 가진 가수이다. 그의 상큼한 이미지와 특유의 순수한 매력은 많은 팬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다.
크리스마스 총동원은 그가 지난 한 해 동안 여러 콘서트에서 보여준 무대들을 모은 영화로 팬들에게 큰 의미를 가진다. 정동원은 이 영화를 통해 자신의 팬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고 또 다른 팬들을 형성할 기회를 갖게 될 것이다. 정동원의 팬들은 그를 보며 큰 감동을 받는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관객과의 소통을 중시하며 그만의 따뜻한 매력을 발산한다. 이번 방송은 정동원의 팬들에게 또 다른 기회를 제공하며 그가 가진 무대 위에서의 진정성과 감동을 더욱 널리 알리는 기회가 될 것이다. 4. 이찬원의 트로트 대잔치. KBS ETV 방송 이찬원의 트로트 대잔치는 KBS ETV에서 방영될 예정이다. 이 프로그램은 다양한 트로트 가수들이 등장해 흥겨운 무대를 펼치는 예능 프로그램으로 설날을 맞아 많은 이들이 시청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찬원은 이미 미스터 트롯을 통해 많은 팬을 얻었으며 이번 방송에서는 그의 예능적인 매력과 함께 트로트 무대를 선보일 것이다. 이찬원의 프로그램은 예능적인 요소가 강조된 프로그램으로 팬들에게 큰 웃음을 주고 또 다른 매력을 발산할 것이다. 이찬원의 프로그램이 얼마나 큰 인기를 끌지, 그 시청률이 어떻게 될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이찬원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매력 외에도 예능인으로서의 면모도 강하게 부각시키며 많은 팬들에게 웃음과 즐거움을 줄 것으로 보인다. 5. 설날 특집 방송의 시청률 경쟁. 이번 설날 방송에서 임영웅, 정동원, 이찬원은 모두 각자의 프로그램을 통해 큰 시청률 경쟁을 벌이게 된다. 각 프로그램은 그 자체로 매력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으며 각 트로트 스타들의 팬층도 탄탄하다. 시청률 경쟁은 매우 치열할 것이다. 임영웅은 그동안 쌓아온 인기를 바탕으로 큰 시청률을 기록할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정동원과 이찬원 역시 자신만의 특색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들의 프로그램도 높은 시청률을 기록할 가능성이 있다. 세 프로그램은 모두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시청자들에게도 큰 인기를 끌 것이다. 이번 설날 방송에서의 시청률 경쟁은 트로트의 인기를 다시 한번 입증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이다. 트로트의 매력을 아는 팬들이 점점 더 많아지면서 이들의 방송이 주는 영향력도 점점 커져가고 있다. 2025년 설날 특집 방송은 임영웅, 정동원, 이찬원 세 트로트 스타들의 대결로 흥미진진하게 펼쳐질 것이다. 각 프로그램은 그 자체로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으며 이들의 방송이 시청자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임영웅의 스타디움 영화는 그의 팬덤을 더욱 확장시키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며 정동원의 크리스마스 총동원은 그의 인기를 더욱 공고히 할 것이다.
이찬원의 트로트 대잔치는 예능적인 매력으로 많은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줄 것이다. 설날 방송의 시청률 경쟁은 이들이 어떻게 각자의 매력을 발산할지에 따라 달라질 것이다. 시청자들은 각 프로그램에서 어떤 재미를 느끼게 될지, 그들의 선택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관심을 가질 것이다. 트로트 스타들이 설날을 장악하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은 이번 설날 방송의 큰 즐거움이 될 것이다.